안녕하세요. 백세플러스티비입니다. 치매는 피할 수 없는 병일까요? 아닙니다. 지금부터 실천하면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법 일. 운동. 첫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매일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해마 부피를 증가시키고 뇌 활성도를 개선해줍니다. 운동은 뇌혈류를 개선해줍니다. 치매 예방법 이. 두뇌 활동. 둘째, 두뇌를 자주 쓰는 활동을 하세요. 책 읽기, 글쓰기, 퍼즐 풀기 등이 좋습니다. 이런 활동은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뇌를 자극하는 인지 활동 프로그램을 꾸준히 실행하세요. 치매 예방법 삼. 식사. 셋째, 똑똑하게 드세요. 생선, 견과류, 채소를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오메가쓰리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이 뇌에 도움이 됩니다. 과일, 채소, 콩, 견과류, 통곡물을 섭취하고 당분, 지방, 트랜스 지방, 소금 섭취를 줄인 지중해식 식단을 추천합니다. 치매 예방법 사. 사회 활동. 넷째, 사람들과 자주 대화하세요. 가족, 친구, 이웃과의 대화는 뇌를 자극하고 외로움을 줄여줍니다. 사회활동 참여는 인지기능 유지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치매 예방법 오. 수면과 마음관리. 다섯째, 잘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숙면은 뇌를 회복시키고 긍정적인 감정은 인지기능 저하를 막아줍니다. 명상, 심호흡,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수면은 뇌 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만성 우울증은 치매 위험을 높이므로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치매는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백세플러스티비와 함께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감사합니다.